어이, 더운데?
타봐.
여기도 들어와.
타봐. 밀어줄까? 꽉 잡아.
세게.
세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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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민다. 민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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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 조심.
지만. 매주에.
응.
잘한다.
어휴, 어휴, 잘한다.
살짝.
어이, 잘한다. 어휴, 못하는 거 없네. 다 하네.
어머, 나 민다.
철 그거 있는데 좀 안 돼.
잡아. 잡아. 근데 그네는 원래 혼자서 할 수 있는 거 알지? 어, 고모가 하는 거 보여줘?
세게 밀어.
이거 원래 혼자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발을 이렇게, 발을 이렇게 해서 발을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피고, 접었다가 피고, 그러면 더 앞으로 혼자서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봐봐. 고모 잘하지? 어. 잡아 피고, 접어! 피고, 접을 때 이거 손 당겨. 이렇게 뒤로. 뒤로 당겨. 이렇게 갈 때, 뒤가, 뒤로 갈 때만, 앞으로 갈 때 당기지 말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재밌다. 아, 재밌다. 그리고 멈출 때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앉기를 이렇게 해. 당겨. 오, 좋아. Good, 장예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예!
와, 잘한다. 잘한다, 장예원.
할머니 발로 차야지.
할머니 발로 차봐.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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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머머머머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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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간다, 간다. 야, 다리가 좀만 길었으면 찼을 텐데, 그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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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꽉 잡아야 돼.
예.
고고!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음.
신나서 너무
잘했어요.